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지금 시간 아, 약 열 시 한 삼 분 정도 아, 되었는데, 제가 오늘 찍어놓고 편집한 영상을 올리기에는 조금 시의적절하지 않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아, 지금 마감 시간 한 시간 오십칠 분을 남겨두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을 주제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고 말하지 않는 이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리고 사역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사역은 왜 시작하셨어요? 유튜브는 왜 시작하셨어요? 이런 것들이었는데요. 아, 물론 어제 스트리밍 때도 그런 질문들을 들었었고요. 그런데 제가 한 번도 이 질문들에 대해서 어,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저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굉장히 거룩한 성직자처럼 저를 포장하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거룩하게 쓰임받기 위해 이 길로 왔습니다 라고 말하고는 싶지만, 제 마음속을 자세히 살펴보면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제 마음 가운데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정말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이 퍼센트 정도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제 스스로 내가 잘 되기 위해, 나의 욕심을 위해 살아가고 싶은 요소들이 분명히 아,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저의 사역과 삶과 유튜브에 대한 열정을 이끌어 나가는 부분은 제가 가진 구십팔 퍼센트의 부분이 아니라 나를 위해 살고 싶은 이 퍼센트의 부분이라는 사실을 본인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는 것은 양심상 가책을 좀 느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분은 다를 수 있는데 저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보통 솔직하게 아, 저는 제가 사역을 제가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사역이 저에게 행복감을 주기 때문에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사역이 아니면 다른 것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제가 몰렸기 때문에 시작한 것입니다. 라고 많이 답변을 드리는 편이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도 제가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성직자다 보니까 신앙 외에 다른 컨텐츠를 선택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냐? 아, 물론 그렇지 않죠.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은, 지금은 저를 위해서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작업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하게 사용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고, 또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중에 네가 젊어서는 네 마음대로 띠뛰고 다닐 것이나 늙어서는 다른 사람들이 너를 띠띠울 것이니 라고 하신 말씀처럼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저를 내버려 두시지만 언젠가는 저의 마지막 남은 이 퍼센트마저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것을 기다리고 마음을 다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스 자, 편집 시작하자.